지금 아마 알리러 간 것 같아요.
음,
제가 말하고 올게요, 카메라 이거. 지상파 프로에도 말을 해야 되는 건가요? 지상파 프로에도 모르고 있는데.
네? 그 선생님 아직 안 왔어요.
지상파 프로는 이야기 안 해요?
응?
여기 없어? 없는 것 같은데? 지상파. 이거.
그 기자들한테 몇 시에 한다고 입장문이라도 공지를 했어야지. 그것도 공지 카드 안 하고. 응? 시작이 됩니까? 좀 더 있어야 돼요?
하셔도 됩니다.
어제 검찰이 유동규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하면서 적용한 혐의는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즉 배임 및 뇌물 혐의였습니다. 업무상 배임 혐의는 타인의 사물을 처리한 자가 임무에 위배하여 본인 또는 제3자의 이익을 취득하고 본인에게 손해를 가했을 때 성립하고 그 이득액이 50억 원 이상일 경우에는 특경가법 위반으로 가중처벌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번 대장동 사건에 적용을 하면은 성남시민의 사무를 위탁받은 성남시 또는 성남도시개발공사 임직원이 대장동 개발의 심사, 설계, 계약 시에 일정액 외에는 민간 투자자가 모든 수익을 독식하게 하고 초과 수입 환수 규정을 두지 않는 등 특혜 계약을 체결하여 김만배, 남욱, 유동규 등은 수천억대의 이익을 취득하고 성남시민에게 같은 금액의 손해를 가하였다는 것입니다. 검찰은 본 대장동 사업이 특혜임이 명백하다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계약 시 초과 수입 중 일정 부분을 환수하는 계약만 체결하였다면 성남시 측에 훨씬 많은 수익을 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의도적으로 이 부분을 빠뜨렸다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재명 후보는 자신이 대장동 사업의 설계자이고 유동규는 실무자에 불과하다고 천명하였습니다. 실제 1조 5천억 규모의 계약은 당시 이재명 시장이 계약 조건까지 확인하고 승인하였음이 명백합니다. 이재명 후보가 단군 이래 최대 치적이라고 하며 본 계약의 설계를 직접 하였다고 밝혔고, 성남시의 조례, 성남도시개발공사의 정관상으로도 성남시장이 주요 사항을 모두 결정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성남도시개발공사 설립 및 운영에 관한 조례를 보면은 공사의 사장은 사업계획 및 예산을 성남시장에게 보고하고 성남시장은 공사 사장에게 예산 관련 사항에 대한 시정명령이 가능하다라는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성남도시개발공사의 정관을 보면은 중요재산의 취득 처분, 예산의 채무부담, 분양가격 등을 시장에게 사전 보고하도록 되어 있고, 성남시장은 사장, 감사, 비상임이사를 임명하고 성남시장이 상임이사를 임명하는 등 시장이 이사회를 장악하는 구조로 되어 있고, 공사는 그 사업 일부를 민간에게 위탁할 경우에 시장의 사전 승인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재명이 자인한 것 이외에도 성남도시개발 임직원 유동규는 조례와 정관에 따라 상황상 수많은 보고 문구를 이재명 성남시장에게 보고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유동규가 사업 구조를 숨기지 않는 이상 특혜성 배임성 계약을 체결하여 다시 하겠습니다. 유동규가 사업 구조를 숨기지 않은 이상 유동규가 특혜성 배임성 계약을 체결하였다면 이를 지시 승인한 이재명 성남시장은 공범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대장동 비리 관련자의 폭로, 압수수색으로 유동규 성남도시개발공사 본부장의 뇌물수 특혜 제공 의혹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재명 지사는 스스로 대장동 사업은 자신이 설계하고 유동규 실무를 맡았다고 밝혔습니다. 단군 이래 최대 치적 사업이라고 자랑하더니 이제는 자신과 무관한 사업이고 유동규는 수많은 산하기관 직원 중 하나에 불과하다고 말을 바꿨습니다. 비리가 드러나자 대통령 후보답지 않는 후한무치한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리스크가 많은 사업에 민간이 투자했기 때문에 수입을 본 지극히 정상적인 사업이라고 강변하다가 이제는 시민들을 위해 마귀와 손을 잡았다는 식의 궤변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해명할 때마다 말이 바뀌고 있습니다. 이재명 지사가 자인했듯이 당시 이재명 성남시장이 1조 5천억 원대의 최대 현안 사업 구조는 직접 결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재명 지사는 지금도 이 사업이 민간의 리스크가 많은 사업으로 판단하는지, 또 민간에게 일방적 특혜를 주는 사업이 아니라면 수백억 원대의 로비 자금을 준비한 이유가 무엇인지를 밝혀야 할 것입니다. 국민들께서 지켜보시는 마당에 이제 와서 유동규를 자신의 측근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것도 안쓰럽습니다. 유동규는 2010년 6월 이재명 성남시장 인수위원회 도시건설분과 간사를 거쳐 그해 10월 성남시설관리공단 기획본부장에 임명되었습니다. 이재명 성남시장이 재선을 한 후인 2014년 10월에는 성남도시개발공사 본부장, 경기도지사 당선 이후인 2018년 10월 경기관광공사 사장을 잇따라 지냈습니다. 이재명의 정치 이력을 따라 유동규가 옮겨 다닌 것입니다. 유동규는 2010년 5월 이재명 시장 후보 지지 선언을 하였습니다. 이재명 시장 선거 기간에는 성남도시개발을 일시 그만두었다가 재선된 후에 재입사했고, 이재명 경기지사 선거 기간에는 성남도시개발공사를 퇴사하고 당선 이후에 경기관광공사 사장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이재명의 최측근이 아니라면 왜 선거 때마다 하던 일을 그만두고 이재명 후보의 일을 돕겠습니까? 이재명 지사는 2년 전 SNS에 이재명 유동규 투트랙 빅보이라며 유동규에게 힘을 실어준 적이 있습니다. 유동규는 스스로 이재명의 측근이라고 밝히며 이재명 재판 때마다 공사 직원을 대동하고 응원을 가기도 했습니다. 이재명의 장비, 사람 장비입니다. 사람 이름 장비. 이재명의 장비 3대 그림자로 불리던 사람입니다. 수많은 산하기관 중 하나의 직원이라고 말하기에는 그의 이력에 비춰봤을 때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 이재명 지사가 주장한 것과는 다르게 소수의 민간 사업자가 금품 로비를 통해 리스크 없이 특혜를 받았다는 사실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러니 다급하여 유동규를 손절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민간이 정당한 수익을 가져가는 통상의 사업이라면 수백억 원대의 로비 자금을 만들 이유도 없고 성남도시개발공사 임직원과 동업에 나설 이유도 없을 것입니다. 공권 대장동 특혜 사업의 최종 결정권자는 당시 이재명 성남시장임이 분명합니다. 성남도시개발공사가 최종 결정할 수 있는 규모의 사업이 결코 아니기 때문입니다. 국민들 다수가 이런 땅 짚고 헤엄치기 사업이 어디 있느냐, 어떤 로비를 받았길래 수천억 원대의 특혜를 주었냐고 준엄하게 묻고 있습니다. 이 사업을 최종 결정한 사람이 이런 로비, 특혜 구조를 몰랐다면 철저히 무능한 것이고 알았다면 모종의 거래가 있었다고 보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최측근 꼬리 자르기에 우리 국민 모두가 당하지 않으려면 권력의 눈치를 보지 않는 특검 도입만이 정답입니다. 이재명 지사가 합동수사본부를 받겠다는 것은 아직 문재인 정권의 입김이 남아있을 때 수사에 관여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범죄 설계자가 수사 설계까지 하겠다는 발상에 우리 국민은 결코 속지 않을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은 특검을 수용해야만 합니다. 이 이재명 후보와 유동규 본부장이 얼마나 가까운 사이였고 최측근이었느냐에 대해서 지금까지 이재명 지사가 성남시장 입후보 이후에 지금까지 이 두 사람과의 관계에 대해서 저희들이 철저히 분석을 했고 또 언론에 나와 있는 기사를 분석해서 이렇게 최측근임을 여실히 드러나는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기자 여러분들께서 이 자료를 보시면은 이재명 지사가 유동규를 굉장히 신임을 했고 유동규가 이재명 지사의 최측근이고 그리고 선거 때마다 아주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이 자료를 확인하시면은 이재명 지사가 거짓말하고 있다는 것이 바로 드러난다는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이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